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저희 자이언트카 직원들 출고 차량 렌트 견적 준비하였습니다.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자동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G80 가솔린 2.5 터보 4륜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우유니 화이트, 내장 에크로 카멜 모노톤입니다. 옵션으로는 19인치 휠과 파플로 패키지, 퓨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컨비니언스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7,160만원, 렌트기간 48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3만 킬로로 진행을 하셨습니다. 보증금 1,000만원을 내셔서 월 렌트료 106만 8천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코나 하이브리드 1.6 가솔린 모던 플러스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어비스 블랙 펄, 내장 블랙이며 옵션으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 1과 스타일 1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3,340만원입니다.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하셨습니다. 보증금 1,002만원을 적용을 하셔서 월 렌트료 45만 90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싼타페 가솔린 2.5 터보 2륜 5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크리미 화이트 펄로 진행해 주셨고 내장 블랙입니다. 차량가 3,871만원이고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을 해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을 하셔서 월 렌트료 57만 6,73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은 테슬라 모델Y 롱레인지 19인치 휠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가 6,099만원, 렌트 기간 60개월로 진행을 해주셨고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보증금 30%로 내셔서 1,829만 7천원을 적용을 하셔서 월 렌트료 84만 3,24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가솔린 터보 1.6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5인승 모델이며 외장 색상 마그네틱 그레이 메탈릭과 내장 블랙 모노톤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동승석 8way 전동 시트, 빌트인캠 2, 하이테크 플러스가 적용된 모델이며 차량가 4,220만원입니다. 렌트 기간은 36개월로 적용을 하셨고 약정거리는 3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을 하셔서 월 렌트료 67만 3,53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모델입니다. 르노코리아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모델이며 에스피린 RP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새틴 어반 그레이와 내장 블랙 나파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와 사이드 스텝이 적용된 차종입니다. 차량가 4,690만원입니다. 렌트 기간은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는 2만 킬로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보증금을 1,407만원을 적용하셔서 월 렌트료 61만 9,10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자이언트카 직원들 렌트 출고 차량 대해서 한번 안내드렸습니다. 차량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저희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견적으로 렌트 진행할 수 있게 항상 친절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